태백시와 태백시 자율방범연합대는 6월 29일 황지동 115-80번지 일원에서 태백시 자율방범대 사무실 신축에 따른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2021년 범죄예방 및 방범활동 체계 구축 지원 사업으로 태백시 자율방범대 사무실 신축 사업이 선정된 이후 지금까지 도비 3억 원을 포함하여 총 6억 원으로 사무실 신축 공사를 추진해왔으며, 지난 4월 자율방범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시행으로 자율방범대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활동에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 근거가 마련되어 치안유지와 범죄 예방, 청소년 선도 등 지역사회 안전에 자율방범대가 더욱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소드림 도서관은 강원도와 강원스마트 쉼센터와의 협력으로 진행되는 2023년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특화 교육에 선정되어 건강한 가족을 위한 스마트폰 조절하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유아부터 초등학교 3학년 아동 1인과 보호자 1인을 한 팀으로 구성하여 총 12팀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교육 및 대안활동을 교육하며, 프로그램 내용으로는 활동지, 디지털 기기, 교구 놀이 활동을 통한 사용 규칙 만들어보기, 죽방울 놀이 등 전통놀이 체험을 통한 신체활동으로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대안활동을 하며, 참여 아동들에게는 LCD 패드도 제공됩니다. 태백시가 6월 29일 폐광지역 경기 활성화와 대체산업 유치를 위해 ISP 산업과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ISP 산업은 태양광 발전 장비, 풍력발전 장비, 자동차, 선박 등에 필요한 반도체 소재 생산기업으로 이번 태백시 입주를 통해 직접 고용 인력 1000여 명과 연계되는 고용 인력 2000여 명 등 지방세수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백시는 대기오염물질 발생의 조기 차단과 대기질 개선을 위해 경유자동차 매연저감장치 부착 사업의 접수를 7월 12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태백시에 6개월 이상 등록된 배출가스 5등급 경유 차량으로 총 13대 지원 예정이며, 지원 내역은 매연저감장치 부착 비용의 약 90%를 지원할 예정으로 대상자로 선정되면 최소 2년간의 의무 운행 기간을 준수해야 하며, 의무 운행 기간 미준수 시에는 사용기간별 지원금액 회수 기준에 따라 지원금이 회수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태백시청 산업과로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태백시는 어린이 학습지 구몬학습 빨간펜 선생님으로 유명한 에듀테크 기업 교원그룹과 협력하여 애니메이션을 제작합니다. 이번에 제작되는 애니메이션은 올 2월부터 KBS ETV에서 방영 중인 소스리아에 등장하는 소스즈 사총사인 케차비, 핍비, 머스비, 유네시스 3세의 안전 불감증을 해소하고자 세이프맨을 만나서 365 세이프타운의 주요 체험시설을 경험하는 에피소드로 재난의 위험성과 재난시 행동 요령을 배우면서 세이프가드로 재탄생하는 과정의 스토리입니다. 태백문화예술관은 개관 20주년을 맞아 오는 7월 20일 오후 7시 기념식 및 공연 전시 등 여러 프로그램 등을 개최합니다. 태백문화예술관 개관 20주년 기념 공연으로 가수 편승엽, 은가은, 유지광 등 국내 최정상급 트로트 가수의 공연이 열리며 관람료는 전석 무료로 1인 2매 한정, 7월 10일부터 19일까지 태백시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고 20일부터 21일까지 잔여석에 한하여 태백문화예술관에서 현장 예매가 가능합니다. 태백시가 7월 4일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주관한 2023년 어르신 일자리 사업 종합평가대회에서 각 분야 고른 득점과 자체 예산 확보, 특성화 사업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태백시는 어르신 일자리 사업 공익형, 시장형, 사회서비스형 등 유형별 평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며 올해 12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2개 수행기관을 통해 관내 3,039명의 어르신들에게 일자리 제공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일자리 창출과 수익을 동시에 안겨주어 모범적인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취약계층 서비스 지원 사업, 거리 환경을 정비하는 승강장 깔끔히 활동, 산솔드림 실버 카페 및 태백 농특산물 판매장 운영 사업 등이 있습니다. 태백시가 7월 5일 고향사랑 기부제의 활발한 운영을 위한 답례품 품목 및 공급업체를 추가 선정하기 위해 답례품 선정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선정위원회에서 태백시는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을 71개 품목으로 확대했으며 가공식품으로는 누룽지, 생활용품으로는 디퓨저 패키지를 선정했고 기타 서비스로는 이동 스팀 세차 이용권 등과 관광 서비스 분야에서는 서키택시, 서키사파리, 카트 등 체험 서비스를 선정하여 이색적이고 차별화된 답례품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관광택시와 관광기념품을 답례품으로 선정하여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